예, 마침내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사과 요구가 나왔습니다. 또 대통령실과 내각이 총사퇴해야 한다 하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집권 여당이 윤 대통령의 불통과 독단적 국정 운영을 수수방관한 결과입니다. 윤 대통령과 집권 여당은 무책임, 무능력, 무비전으로 이 년의 세월을 허송세월했습니다. 사과에만 그쳐서 될 일이 아닙니다. 민생경제의 파탄, 오만, 굴욕 외교와 소통 부재로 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를 혼내주겠다는 민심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너무 오만했고 국민을 이기려 했습니다. 야당과는 대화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이번 총선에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민심의 바다는 배를 띄울 수도 있다, 있지만 뒤집을 수도 있다라는 옛 고사를 기억해야 합니다. 총선 후에 윤석열 대통령은 전면적인 국정쇄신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국정쇄신책을 가지고 야당의 이재명 대표를 만나야 합니다. 선거 결과를 떠나서 대통령과 제일 야당 대표가 만나서 대화하고 국정 운영의 큰 합의점을 찾아내야 합니다. 윤 대통령 임기는 아직도 삼 년이나 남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당 우세 지역의 후보들 중에 일부가 토론에 불참한 일이 있었습니다. 옳지 않습니다. 우세한 지역일수록 더욱 겸손해야 합니다. 유권자들에게 성의를 다해야 합니다. 토론은 유불리를 따지는 자리가 아닙니다. 후보들이 얼마나 준비되었나를 유권자들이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유권자들의 검증을 받는 엄중한 자리입니다. 우세 지역의 이런 구설수가 접전 지역에서 혼신의 힘의 힘을 다해서 뛰고 있는 우리 후보들의 당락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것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이제 선거가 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민주당 후보자들이 꼭 지켜주셨으면 지켜야 하는 후보자들에게 행동 지침을 요청드립니다. 첫째, 더욱 절박하고 간절해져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십 일 동안 후보자, 지방의회 의원, 당원을 중심으로 총력으로 골목 유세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민생 속에서 국민과 호흡하며 함께해야 합니다.
이른 아침 시간이나 퇴근 시간 이후에는 유세차와 마이크를 자제해 주십시오. 셋째, 사전투표 독려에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모든 캠프 구성원이 에스엔에스를 통한 해시태그 운동 등 인증 캠페인을 적극 전개해 주십시오. 넷째, 선거법은 사소한 것이라도 철저히 준수해야 합니다. 질서 있는 선거 문화를 우리 당 후보들이 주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마지막으로 끝까지 민주당의 품격을 지켜주십시오. 실언, 설화 등에 각별하게 유의해야 합니다. 내 한 사람의 실수가 선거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절박하고 간절하고 그리고 진정성을 가지고 호소해 주십시오. 예, 이상입니다.